추억이 어느정도 돌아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 이거 써달라고요, 이거? 모든 생존자 피피구체를 볼 수 있다. 피피구체와 계약이 맺는 생존자는 피피구체를 흡수하고 2초 동안 살인마에게 오라를 발산한다. 이 효과는 각 피피구체가 흡수될 때마다 중첩된다. 오케이. 목상이가 아닌 게 좀 아쉽긴 한데 괜찮음? 나름. 장갑의 선택기라고? 아, 이게 피를 많이 흘리게 하는 세팅이니까 피로 이제 그 색적을 하는 거구나. 괜찮네. 근데 레리, 잠깐만. 레리 잘못 나 몇 번이 잘못해왔는데? 레리, 이거 아닌데, 레리? 레리 이거 잘못해왔어. 나 레리가 아니라 <laughs> 미드위치 가려고 했는데 미드위치 매포링을 레리로 착각했네? 큰일 났다 이거. 데바데 유료 캐릭터 다 사고 싶은데 다 사면 좋나요? 돈 되시면 다 사는 게 좋죠. 데바데 꾸준히 하실 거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다 사는 거 추천드려요. 예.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아요. 데바데 DLC 자체가 살인마마다 특색도 다 있고, 다만 고패는 사지 마세요. 예, 고패는 사지 마시고,
오니로 레리를, 춘보의 자신감은 어디까지인가?
고패는 사지 마시고 나머지는 다 사는 거 추천드림. 고스트페이스라고 그 가면 쓰고 다니는 조그만한 살인마 있거든요. 걔는 사지 마세요. 개인적으로 비추. 개똥캐. 쓰레기 캐릭터.
고패, 아빠 나랑 사이 좋았잖아 왜 그래?
응, 넌 구데기야. 사람이 없네. 뭐하니? 피 개많이 나와. <laughs> 피 흘리는 거 봐. 발정 이게 살짝 돌렸는데? 빠졌구나.
<clears throat> 저거는 못 맞겠다. 저거는 너무 멀다. 가서 한 대만 때려놓읍시다. 한 대만 때려가지고 피수금만 하자. 이거 엄청 멀리 있네. 여기 있는 거 지킬까? 여기 있는 걸 잡자 그냥. 저 발전기 줘버리고. 두 명 있으면 여기 클로뎃이랑 매그. 이거 대제퍼까지 끌 걸 그랬나? 대제퍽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대제퍽을 껴야지 약간 좀 효과 극대화하는 것 같은데? 느려 씨. <laughs> 목발 상태 없으니까 느린 거 봐. 잠시까지 데려가죠. 오케이. 준구 좋죠. 준구는 살인마 중에 거의 상위 티어급이죠. 잘 쓰기만 하면은. 아, 오라 보인다는 게 저 소리야? 저렇게 피구체 대이면은 저렇게 보이는구나. 뱀중에 더 터지네. 때리고. 매그가 이거 대개발하는 것 같은데? 치료 안하고? 대하 썼음. 나이스. 반속 좋다 매그. 잘한다. 근데 이게 뭔가 저거 피구체로 색적이 되긴 하는데 막 엄청 그렇게 막 잘 되는 게 아니라서. 이거는 분노 키고 얘 못 가게 막으려 했는데 벌써 구했어요. 걸고 바로 가야 돼. 저기 발전기 같이 지켜야 돼. 아니 켜지겠다. 1인용이라서. 못 지킨다. 나이스. 아, 지켰다 지킨다. 나이스.
얘들아, 너희 피 좀 보여줘봐. 얘는 매그인데? 이게 롤이다. 이게 아마 롤일 거임, 구해준 애가. 그렇지. 피구속 살짝 모자란데 이거? 제가 퍽 세팅을 돼지 퍽을 안 써서 그런가 봐요. 돼지 퍽을 썼더라면 이거보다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왔을 텐데 돼지 퍽이 없어가지고 애들이 치료가 너무 빠르네. 분노 모아놓고 따라가다가 판자 빼다가 다른 애 땜장이 터지면 글로 바로 갈 거임. 뭐야, 바로 가네? 절대 판자 이거 빠지겠다. 4팩에 돌리고 있는 건가 저기? 누가 돌리고 있는 거지? 매그. 데드하드 있음? 때리지 말고. 데드하드 빠졌고. 오! 저거는 치료 터진 거고 이게 클로데. 피손실 최대로 아낌. 선체를 거의 한 500번 마냥 써보는 것 같은데 확실히 피가 진짜 많이 흐르긴 한다. 방금 장갑 때문에 모인 거지 이거. <clears throat> 데드하드. 약간 불멸 효과인데 약간 저거네. 그 뭐라 그럴까, 그 주기적으로 보이는 불멸이라고 해야 되나?
안쪽으로 볼게요. 그렇죠. 돼지 퍽이었으면 이것보다 한 500만 배는 더 잘 보이지 않았을까? 이거 지렁이도 보이나? 돼지가? 아이고 저거 피자고기? 나름 성공적임. 나쁘지 않았음. 아까 어떤 눕혀놨더라? 아 이거 눕혀놓은 자리 기억 못하는데 나? 청년치매라서. 개구를 찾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? 내가 볼 때는 개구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. 응? <laughs> 아드? 아드 없어? 유료 캐릭터는 살인마 하실 거면은 준구랑 그 레더페이스랑 이제 카니발, 크라운 사세요. 크라운. 해그도 사야 돼. 맞아, 해그도. 해그, 크라운, 카니발 이렇게 3개. 외곽이 없어. 중간에 있다 이거. 클라운인가? 아, 그 클라운인가? 그 크라운은 왕관이지? <laughs> 클라운, 클라운. 깜상자리에다가 돼지 꼈어도 괜찮겠다 이거. 랭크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매칭이 된지는 모르겠지만 랭크 너무 낮은데. <laughs> 어떻게 매칭이 됐길래 랭크가 저렇게 잡.